저기요, 여긴 외부인 출입 안 되는 구역이에요. 정장을 입은 경비원이 다가와 따지듯 말을 걸었다. 도심 한복판 수천 명이 근무하는 대기업 해강그룹 본사. 말끔하게 차려입은 사람들 틈에 어울리지 않는 한 청년이 서 있었다. 체크셔츠에 바랜 청바지, 어딘가 촌스러운 말투. 그는 긴장한 듯 모자를 벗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 죄송합니다. 저 오늘 면접 있어서 왔습니다. 인턴 지원했거든요. 경비원은 흘긋 그를 훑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엘리베이터 타고 18층으로 가요. 거기서 다시 확인받으시고요. 청년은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하고 로비로 들어섰다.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진 로비 안은 고급스러움의 극치였다. 반짝이는 바닥 유리벽을 따라 서성이는 임직원들, 그리고 그들의 냉담한 시선. 야, 봤어? 완전 시골에서 상경한 느낌 아냐? 오늘 면접이라는데 저 차림으로? 설마 우리 팀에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수군거리는 말들이 청년의 귀에 들렸지만 그는 애써 모른 척했다. 손에 꼭 쥐고 있는 서류 봉투는 조금 구겨져 있었고 손끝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농사짓다 바로 올라와서 땀도 못 씻고 왔네요. 청년은 접수대 앞에서 민망한 듯 웃으며 말했다. 직원은 코웃음을 치며 봉투를 받았다. 요즘은 인턴도 외모 경쟁인가 봐요. 농사 경력은 이력서에 안 쓰셨죠? 네, 안 썼습니다. 대신 진심을 적었어요. 며칠 후 그는 최종 합격 통보를 받았다. 채용 담당자가 말한 이유는 단 하나였다. 이력서에 있던 손글씨 자기소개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해강그룹 건설사업부 인턴으로 첫 출근을 했다. 하지만 현실은 차가웠다. 인턴은 말할 권리 없어. 시키는 일이나 잘해. 와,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룹 본사 근무. 드라마 찍어요? 그는 실수 하나에도 과하게 꾸짖음을 당했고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었다. 엘리베이터에선 늘 마지막에 탔고 심지어 서류를 넘길 때마다 일부러 더 멀리 두는 사람들도 있었다. 가장 모질게 굴던 사람은 마케팅팀의 주임 유리였다. 그녀는 그를 볼 때마다 표정을 구기며 말했다. 한도윤 씨였죠? 이름은 멋진데 좀 시대에 안 맞는 스타일이시네요. 여긴 도시입니다. 감정 말고 데이터로 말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그래서 저도 요즘 엑셀 공부 중입니다. 부족하더라도 하나씩 배우겠습니다. 아니요, 그런 태도보단 그냥 이직을 고려해 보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녀는 비웃듯 말했고 사무실엔 킥킥거리는 웃음이 돌았다. 그날 퇴근길 그는 지하철 안에서 조용히 손바닥을 펼쳐보았다. 구겨진 종이엔 할머니가 써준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모든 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닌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시간이란다.
그는 숨을 들이마시고 다짐했다. 조금만 더. 진심이 언젠간 닿을 거야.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다. 그 청년 한도윤이 마음속에 어떤 무게를 품고 있는지를. 누군가는 그를 무시하고 누군가는 웃고 있지만 그는 모든 걸 묵묵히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들고 있던 낡은 가방 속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었다. 흑백으로 바랜 사진 속엔 지금의 해강그룹 회장과 그 청년의 어릴 적 모습이 함께 담겨 있었다. 그 사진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다. 아직은 보여줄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 시각 회장 비서실의 한 실무자는 낡은 앨범을 넘기고 있었다. 회장의 젊은 시절 모습이 담긴 사진들을 보던 그는 문득 멈춰선다. 이 얼굴 어디서 봤더라. 그 사진은 우연히 몇 년 전 보관 자료에서 발견됐고 최근 어느 인턴의 얼굴과 겹쳐 떠오른 것이었다. 비서는 중얼거렸다. 혹시 같은 핏줄이라면? 그 누구도 아직 정체를 확신하지 못했다. 단지 뭔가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었다. 해강그룹 건설사업부의 아침은 언제나 분주했다. 도윤은 누구보다 먼저 출근해 사무실 불을 켜고 커피포트를 채웠다. 그런 그의 모습에 처음엔 비웃음이 섞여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몇몇 직원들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다. 저 친구 생각보다 성실하네. 그러게. 잔심부름도 말없이 잘하고 복사도 깔끔하게 정리하더라. 그는 회의 시간에 말은 거의 없었지만 필요한 자료는 누구보다 먼저 준비했고 자리를 비우지 않았다. 무시당해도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고 꾸준히 업무 일지를 써내며 자신의 성장을 기록했다. 어느 날 현장 자료 정리를 마치고 돌아온 도윤은 우연히 복도에서 마케팅팀의 유리와 마주쳤다. 유리는 피곤한 얼굴로 노트북을 들여다보고 있었고 손에는 커피 대신 물만 들고 있었다. 도윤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주임님, 요즘 야근 많으시죠? 혹시 회의 자료 정리 도와드릴 게 있다면 말씀 주세요. 유리는 눈을 치켜떴다. 내가 도와달라고 할 사람이 그렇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됐어요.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시죠. 그녀는 매몰차게 돌아섰지만 그날 오후 팀장이 그녀를 조용히 불렀다. 유리 주임, 오늘 도윤 씨가 아침에 회의실 프로젝터 선 고쳐둔 거 알지? 지난번엔 우리 팀 다 늦었잖아. 사소한 건데 걔가 미리 손본 덕에 회의가 원활하게 돌아갔어. 유리는 대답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왠지 마음속에 오래 남았다. 며칠 후 도윤은 현장 보고서 오타를 체크하다가 이상한 계약서를 하나 발견했다. 협력사와 맺은 금액이 유독 높게 책정된 항목. 그는 바로 상사에게 전달했고 회사 내부 감사팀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일은 공식적으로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일부 임원들 사이에서 그 인턴, 예리하더라는 말이 돌았다. 한편 도윤은 야근을 마치고 늦은 시간에 회사 옥상에 올랐다. 손에는 낡은 사진 한 장. 그는 조용히 사진을 펼쳐보며 혼잣말을 했다.
이젠 조금씩 다가오고 있는 건가요, 할아버지? 그날 이후 도윤은 회장 비서실에서 따로 부름을 받았다. 비서실장은 그의 이름을 확인하고 조용히 말했다. 잠시만요. 회장님께서 보신다기보다 확인하실 게 있다고 하셔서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비서실 안에는 오래된 그룹 창립 50주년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그중 한 사진 속엔 젊은 회장과 한 아이가 함께 웃고 있었다. 도윤은 천천히 그 앞에 섰다. 그리고 속으로 되뇌었다. 난 아직 여기서 누군가를 찾아야 해. 증명할 게 아니라 이해받고 싶은 마음, 그게 더 큰 걸지도 몰라. 그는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 조용히 뒤를 돌아 나왔다. 문이 닫히는 순간 실장 자리에서 한 중년 남성이 낮게 중얼거렸다. 확실히 회장님 젊었을 때와 똑같군. 그날은 월요일 아침부터 공기가 날카로웠다. 마케팅팀에서 큰 프로젝트 제안서를 본사 임원회의에 올리기로 한 날이었고 유리는 그 발표를 맡고 있었다. 하지만 아침부터 프린터가 말썽이었다. 게다가 팀원 중 한 명이 열이 나 출근하지 못했고 데이터 정리도 미처 끝내지 못한 상태였다. 유리는 잔뜩 예민해져 있었다. 그녀는 급히 회의실을 정리하던 도윤을 향해 소리쳤다. 거기 인턴, 그 자료 아직 정리 못했어요? 내가 어제까지 정리해두라고 했잖아요. 도윤은 당황한 기색 없이 조용히 대답했다. 주임님이 주신 건 오전에 보완 요청이 있어서 최신 자료로 다시 바꾸는 중입니다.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요? 회의 30분 남았어요. 지금 당장 제출해요. 무슨 수를 쓰든. 회의실 안 공기가 서늘하게 얼어붙었다. 팀원들은 눈치를 보며 말없이 자리를 피했다. 그 순간 도윤은 조용히 USB를 꺼내며 말했다. 어젯밤에 새로 정리한 버전입니다. 담당자분이 수정해달라고 요청한 항목까지 반영돼 있고 오류도 잡았습니다. 회의용 최종 자료는 이걸로 출력해드릴게요. 유리는 멈칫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USB를 받아 노트북에 꽂아보았다. 화면에 뜬 PPT는 완벽했다. 레이아웃, 수치 정리, 요약본까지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었다. 그녀는 믿기지 않는 눈으로 도윤을 바라봤다. 이걸 당신이 정리한 거예요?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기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필요한 부분 보완해서 전체 틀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급하실 것 같아서. 회의 시간. 유리는 무사히 발표를 마쳤고 상무와 부사장은 프레젠테이션을 칭찬했다. 이번엔 마케팅팀 아주 준비 잘했네요. 보고서 형식도 보기 편했어요. 유리는 억지로 웃으며 인사를 했지만 손에 든 리모컨이 살짝 떨리고 있었다. 회의 후 그녀는 도윤을 복도로 불러세웠다. 한도윤 씨. 네, 주임님. 왜 그런 거 미리 말하지 않았어요? 뭘요? 그렇게 자료를 잘 다루는 거요. 엑셀 잘 모른다면서요. 잘 모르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잘하고 싶은 건 진심입니다. 유리는 말이 막혔다. 뭔가 한마디라도 해야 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입술을 꾹 다문 채 뒤돌아섰다. 그리고 그 모습을 창가에서 누군가 지켜보고 있었다. 회장 비서실의 한 실무 책임자가 조용히 혼잣말을 뱉었다. 드디어 나오는군요. 당신다운 면모가. 그날 이후 회사 분위기에는 미묘한 변화가 감지됐다. 누구보다 조용하고 소외된 줄로만 알았던 인턴이 회사 최고 임원들 앞에서 마케팅팀을 구한 것이다. 그것도 완벽한 정리 능력과 침착함으로. 이사회 비서실에서는 조용히 인사기록을 다시 확인했다. 한도윤, 나이 29세, 지방대 졸업, 주소지는 경북 봉화. 이력서에는 평범함 그 자체였다. 이상할 정도로 아무 정보가 없어. 비서실장은 한 장의 사진을 꺼내 책상 위에 올렸다. 그 사진 속 도윤은 어린 시절의 모습이었다. 누군가 찍어준 듯 자연스러운 웃음, 그리고 그의 옆엔 젊은 시절의 회장이 있었다. 사진은 오래전 유학 중이던 회장의 미국 체류 시절 사진첩에서 발견된 것이었다. 비서실장은 낮게 중얼거렸다. 정말 그 손자가 맞는 건가? 한편 도윤은 업무 외 시간엔 회사 도서관과 창고를 오가며 건설사업부의 옛 프로젝트들을 하나씩 정리하고 있었다. 그는 평소엔 말이 없었지만 서류를 다룰 땐 누구보다 집중했다. 유리는 그런 도윤을 멀리서 바라보며 묘한 감정에 휩싸였다. 왜 저 사람한텐 그 낡은 외투마저 당당해 보일까? 그녀는 자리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무심코 검색창에 한도윤이라는 이름을 입력했다. 하지만 별다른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오히려 한도윤이라는 이름은 SNS에도 거의 흔적이 없었다. 그때 마케팅부 부장이 유리에게 다가와 물었다. 요즘 도윤 씨 많이 발전했지? 네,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놀라고 있습니다. 사람은 배경이 아니라 방향으로 평가해야 해요. 그 친구 뭔가 있어요. 정체성 말고 본질에. 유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시선은 창밖으로 향했다. 도윤이 화단 옆에서 사원증을 가다듬고 있는 모습이 작게 보였다. 그날 저녁 회장실. 회장은 조용히 사진첩 한 권을 넘기고 있었다. 비서가 조용히 다가가 말했다. 회장님, 이 사진 아드님께서 미국에 있을 때 찍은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회장은 손을 멈추고 사진을 오래 바라보다가 눈을 감았다. 그래, 저 눈빛 기억나네. 아주 오래전 내 딸이 보냈던 마지막 편지에도 있었지. 손자의 사진을 동봉했다며. 비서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확인 절차를 진행할까요? 회장은 잠시 침묵하다 고개를 끄덕였다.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그 아이가 원하는 방식으로 오게 두자. 그날 오후 해강그룹 본사 전체에 정중한 사내 공지가 전달됐다. 해강재단 이사장 주간 특별간담회 전 직원 초청 금일 오후 4시 대강당. 그룹 내에서도 재단 이사장이 직접 움직이는 일은 매우 이례적이었다. 직원들 사이에선 여러 추측이 돌기 시작했다.
혹시 회장님 건강이 안 좋아지신 건가? 이사장이 직접 나선다니 뭔가 큰 변화가 있나 봐. 도윤 역시 별다른 생각 없이 대강당으로 향했다. 하지만 평소와 달리 입구에서 재단 비서가 그를 따로 불러 세웠다. 한도윤 씨, 회장님께서 잠시 뵙고 싶어 하십니다. 순간 도윤의 심장이 크게 뛰었다. 그 이름을 입에 올린 사람은 몇 없었기에 그는 놀란 눈으로 비서를 바라봤다. 비서는 웃으며 고개를 숙였다. 이제는 숨기실 필요 없습니다. 그를 안내한 곳은 회장실도 아니었고 재단 이사장 개인 사무실이었다. 문이 열리고 안에서 중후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랜만이구나, 도윤아. 그 자리에 앉아있는 노인은 다름 아닌 해강그룹의 창립자이자 현 회장이었다. 도윤은 무언가에 붙들린 듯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다가가 앉았다. 할아버지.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까지 수년의 시간이 필요했다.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등을 가볍게 덮었다. 널 제대로 알아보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미안하구나. 도윤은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알아가는 중입니다. 저 스스로도요. 회장은 깊게 숨을 들이쉬며 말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구나. 자, 가자. 오늘은 너를 소개할 시간이다. 대강당. 임직원 전원이 모인 자리에서 회장은 직접 연단에 섰다. 그는 오랜만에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이었고 모두의 이목이 집중됐다. 오늘은 특별한 인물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는 손을 내밀어 한 청년을 무대 위로 불렀다. 그 청년은 바로 지금까지 인턴으로 일하던 한도윤이었다. 도윤이 연단에 서자 직원들의 눈빛이 흔들렸다. 유리도 다른 팀원들도 믿지 못하겠다는 얼굴이었다. 회장은 조용히 선언했다. 이 친구는 내 외손자이며 앞으로 해강재단과 그룹의 핵심 전략 기획을 함께 이끌 인물입니다. 지금까지는 직접 보고 배우게 하고 싶어 신분을 감췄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는 여러분이 가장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유리는 충격으로 말을 잃은 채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과거의 대사들이 머릿속을 휘몰아쳤다. 여긴 도시예요. 그냥 이직을 고려해보세요. 도윤은 연단 앞에 서서 마이크를 잡았다. 저는 그저 저 자신을 알아가고 싶었습니다. 단지 그룹의 이름이 아니라 제 두 발로 설 수 있는지를요. 그는 짧게 고개를 숙였다. 앞으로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배우겠습니다. 그동안 저를 가르쳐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강당 안은 조용했다. 하지만 이내 몇몇 자리에서 박수가 터져나왔고 그것은 점차 퍼져나갔다. 그날 해강그룹의 분위기는 바뀌기 시작했다. 그리고 도윤의 이름은 더 이상 촌스러운 인턴이 아닌 해강의 미래로 불리게 되었다. 도윤의 정체가 공개된 후 회사는 말 그대로 들썩였다.
며칠간 복도 곳곳에서는 도윤의 이름이 오르내렸다. 그 인턴이 회장 손자였대. 근데 진짜 겸손하더라. 어디 내색도 안 하고. 그동안 막말했던 사람들 어쩔. 도윤은 여전히 그날처럼 조용하게 출근했고 업무 시간에도 변함없는 태도로 일에 임했다. 전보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제는 모두가 그를 다시 보는 눈이었다. 유리는 며칠간 그와 말을 섞지 못했다. 미안함, 부끄러움, 그리고 자괴감이 뒤섞인 감정이 그녀를 움츠러들게 했다. 하지만 도윤은 먼저 인사를 건넸다. 주임님, 어제 기획안 자료 보완하셨던데요. 구성 되게 좋았습니다. 유리는 멈칫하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죄송해요. 그동안 제가 너무 무례했어요. 괜찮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많이 배울 기회를 주셨어요. 그 말에 유리는 울컥했다. 이토록 말 한마디에 사람의 품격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다. 같은 시기 도윤은 회장과 함께 그룹의 중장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전면에 나서기보단 현장에 더 자주 얼굴을 비췄다. 협력업체, 창고, 건설 현장, 그리고 교육센터. 모두 그가 직접 다녀간 곳이었다. 대표 손자가 이렇게 사람 말을 들어줄 줄은 몰랐어요. 그냥 말이라도 들어주는 게 아니라 정말 고쳐줘요. 도윤은 그렇게 회사를 위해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바꿔갔다. 몇 달 후 사내에 인재상생센터가 신설되었다. 과거 인턴, 계약직, 협력업체 직원들의 의견을 직접 반영하는 소통 채널이었다. 담당은 도윤 본인이었다. 개소식 날 유리는 꽃다발을 안고 도윤을 찾아갔다. 이건 개인적인 사과이자 축하예요. 도윤은 웃으며 꽃을 받았다. 이건 제가 정말 고맙게 받을게요. 두 사람은 처음처럼 어색했지만 더 이상 오해도 경계도 없었다. 해강그룹 본사 옥상 석양이 비추는 도시 풍경을 배경으로 도윤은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할머니, 저 잘하고 있는 거겠죠? 그가 꺼내든 낡은 종이. 그 속엔 여전히 할머니가 써준 문장이 남아있었다. 사람은 가진 것보다 품은 것이 먼저 드러나는 법이란다. 그리고 도윤은 가만히 웃었다. 그 미소 속에는 상처도 회복도 그리고 성장도 함께 담겨 있었다. 그렇게 한 시골 청년은 도시 한복판에서 가장 묵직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고 있었다. 이런 따뜻한 반전 이야기 어떠셨나요? 더 많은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상 속 한 조각 이야기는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